네, 안녕하세요. 남녀. 오늘은 미니언, 미니언즈 자물쇠 비밀의 일기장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르르르 써있고, 뒤, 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돼있고, 비밀 일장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돼있고, 뭐 가격은 다, 가격은 한 사천팔백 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. 자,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거 미리 찢어놨어요. 너무 궁금해서. 열쇠가 있어요. 하나 이렇게 열쇠, 비밀이라서 열쇠가 있고, 저는 핑크색으로 샀습니다. 그냥 저는 뭐 이게 밥이 좋아서 <laughs> 놀리지 마세요. 네, 여기 자물쇠가 있고, 자물쇠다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, 아우 진짜 이게 안 빠지네. 이렇게 한 다음에 열어요. 안 열리냐? 어이, 열렸군요. 열렸어요. 자, 빠져, 빠져. 아, 됐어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빼준 다음 이렇게 빼주고, 진짜 빼, 안 빼줘 왜 이게 또 꼈어 진짜. 이렇게 뺐, 뺐어요. 뺀 건 이렇게 하트로 돼 있고, 자, 이걸 이렇게 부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이게 그 쓴 데까지 표시하는 거 그거 그거 거예요. 예, 미니언즈 밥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한 페이지씩 한 페이지씩 넘어가면서 이렇게 미니언즈가 있어요. 이렇게 총 뭐 백 장 정도 될걸요? 그 정도 될걸요. 자, 이 관심 있으신 분은 이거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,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되셔요. 그런 비밀일기장이 아니에요. 자, 구독, 추천, 동영상 많이 리뷰해주세요.